잠깐만. 자, 하나, 둘, 셋. 피카츄!
대박.
우와!
대박. <laughs> 피카츄 좋은 거야? <laughs> 야, 피카츄 좋은 거야?
Oh my god.
귀엽다. 피카츄. 아니야, 근데 이거 스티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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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티커.
야, 잠만보가 좋아, 피카츄가 좋아? <laughs> 메타몽이 좋아, 피카츄가 좋아?
야, 뭐라고? 피카츄.
잠만보랑 피카츄랑.
피카츄.
진짜?
아니, 나한테 좋다고.
아, 아.
네가 주인공이잖아.
<laughs> 어, 맞아, 맞아. 그게 제일 좋은 거야? 소희가 좋으면 제일 좋은 거야.
응?
뮤츠하고 뮤가 제일 좋은 거긴 한데.
응.
아니야. 이거 원래
너무 귀엽잖아.
판에 있었는데 왜 없어?
원래 없어. 아, 귀여워. 엄마한테 말하고 와야지. 소라 아껴 먹어. 엄마한테 말하고 와야지. 엄마, 엄마. 엄마, 엄마.
<laughs> 언니는 빵은 안 먹고 저것만 가져가.
나 처음에 이렇게 안 뜨고 이렇게 먹었는데
이렇게?
언니도 먹을래.
아니야, 이렇게?
응.
<laughs>
응. 응.
진짜.
호떡 먹어봐. 월요일에 친구들한테 나랑해야지.
음,
난생이 들어가. 이제 소율이 먹고 있어. 이제 피카츄, 나인테일, 골벳, 염색고, 고추동, 야돈, 네루미, 또드라, 마임맨, 두구푸스, 두구푸스, 피카츄.
응. 음, 좋겠다.
응. 내 거 발랐어.
응. 뭐하냐?
근데 지온이는 피카츄 두 가지 있던데.
응.